가령아, 가령아. 자전거를 타면 더 좋을 텐데. 콩! <laughs> 가령아, 모자 똑바로 잘 써요. 예쁘게. 앞이 잘 안 보이겠다. 엄마가 모자 도와줄까? 봐봐. 옳지. 이렇게. 이렇게 쓰고 가자. 모자 챙 올리고. 응, 가자. 모자가 너무 앞으로 쏠리면 잘 안 보일 거야. 어? 또 이렇게 됐네? 응, 가자. 가령아, 도서관 가는 길 알려주세요. 어디로 어떻게 가야 할까요? 응. 도서관은 어디로 가야 해요? 어? 가령아, 또 눈이 너무 부시네? 챙이 너무 좁나 봐. 어, 그렇지. 응, 엄마 따라가고 있어. 응. 시원해요?
<laughs> 바람이 부네. 시원한 물? 이건 시원한 물이 아니라 미지근한 물인데.
이게 물?
응, 미지근한 물. 응, 물 다 마셨어요? 응, 주세요. 가자.
엄마, 배고파요.
배고파요? 다 먹었는데. 그래, 우리 책 보고 가령아. 집에 가서 점심 먹자. 엄마 밥 해놨어.
엄마, 해놨어?
응. 응, 엄마 밥 해놓고 왔어.
해놨 끝났다.
응.
해놨 끝났다.
어, 도서관이다.